안녕하세요, 이루미 여러분. 오늘은 드림몰래산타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반갑습니다. 카메라가 앞에 있어서 더 떨리네요. 지금 <laughs> 너무 당황스럽다.
오프라인 행사 일주일 전 팀장 요정들끼리 오프라인 사전 모임도 가졌었답니다.
아팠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럴 때 제일 특별한 날 속, 좀 속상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런 날에 아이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게 되게 특별한 것 같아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먼저 하고 모임을 진행했는데요. 아가들한테 줄 선물도 직접 포장했어요. 다 같이 협동해서 열심히 포장을 완료했습니다. 리본 묶는 방법을 찾아보는 요정도 있었어요. 함께하니 선물 포장도 금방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음은 풍선아트 배우는 시간이에요. 다들 만들기에 엄청 집중을 했었는데요. 예쁘게 만든 산타 요정들한테 모두 박수! 짜잔! 이렇게 사전 모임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이십삼 일 행사 당일에는 다들 빨간 의상을 맞춰 입고 왔어요.
네, 모시게 돼서 조금
드림몰래 산타를 기획하게 된 배경에는 많은 사연이 있었는데요.
저도 병원에 나와서 생활을 했지만 기억에 남는 게 환자분이 한번 그러신 적이 있는데, 간호사분이 이렇게 행위해주는 것도 너무 고마운데 눈빛이나 말투나 표정만으로도 되게 위로가 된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드림널스 은지 대표님이 제안한 아이디어 덕분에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찾아가는 환아들에게도 특별히 더 조심해 주시고, 우리가 그냥 봉사자가 아니라 간호사로서 가는 거기 때문에 책임감 있게 잘 활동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따뜻한 기억 가지고 간호사가 되셔도 꿈꾸는 간호사로 여러분이 많이 성장할 수 있으시기를 기원할게요. 감사합니다.
또 이런 이벤트에 컨셉이 빠질 수 없죠.
크리스마스에 코로나에 걸린 산타. 산타 비서의 특명을 받아서 소아암 환우들에게 선물 배달을 가게 된 드림 산타 요정들, 요런 컨셉인데요.
드림 산타 요정이 선물 배달을 가게 된다는 컨셉이에요.
빈칸 뚫어놓은 거 뭐게요?
간단한 레크레이션도 진행했어요.
지금부터 가장 크게 팀명을 외치는 팀한테 플러스 십 점 드립니다. 눈치게임 시작!
퀴즈 정답도 다 같이 맞춰보실까요?
첫 번째 문제. 드림널스의 창립 기념일은 언제일까요? 저요란 팀 없어요. 현재 출간된 푸산마음은 총 몇 권일까요? 칠색조 빨랐어. 스물여섯 권. 어? 어, 저기 맨 뒤에 십삼 팀? 정답.
이번 시간에는 아이들에게 편지를 써보는 시간입니다.
이제 다음 순서로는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산타 할아버지의 편지를 작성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각 팀원들이 두 아이에게 응원의 편지를 쓰면 되는데 팀장 요정은 산타 할아버지가 돼서 편지를 썼었어요. 저희 이번 오프라인 행사에는 기쁨이 소중하다 유튜버의 효정님도 참여를 해주셨고요.
저는 널스케치고
내일을 그리는 간호사 널스케치님도 참여해주셨습니다.
산타 참여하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자, 이제 율동을 배워볼 건데요.
루돌프와 산타를 모시고 율동을 배워보는 시간이 됐는데요.
첫 번째 동작은 창밖을 보라예요. 창밖을 보라, 창밖을 왼쪽, 창밖을 오른쪽, 왼쪽 펑, 오른쪽 펑, 내린다, 내린다.
설명을 따라 천천히 따라하는 요정님들 너무 귀엽죠?
한 번 더.
음악에 맞춰서 다 같이 처음부터 끝까지 춤을 춰볼게요.
튕겨, 시작.
가사에 맞춘 율동이라 따라하기 쉽죠?
이번에 혹시 어, 나와서 하실 분 혹시 계신가요?
구슬 언니가 자리를 빛내주셨어요.
표정 조금 더 귀엽고 깜찍하게 부탁드려보겠습니다. 저희 누나 누나시니까 같이 가볼까요? 같이 가볼까요?
구슬 언니와 함께 춤을 추다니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하나, 둘, 시작!
드림몰래산타 행사에 함께해주신 간호사 인플루언서 선생님들 구슬언니, 널스캐치, 기분이 효정하다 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자, 드림몰래산타!
아이들을 만나러 가기 전에 요정님들은 임명장도 받으셨답니다.
임명장 받았어요. 어, 저도 산타복도 입었어요.
출발 전 산타복 입고 율동 복습하기.
친구들한테 줄 선물도 받았어요. 레터링 케이크랑. 이거 직접 포장하셨어요? 제가 했어요.
팀원들끼리 사진 찍으면서 오늘을 기념하는 시간도 가졌어요.
팀원들끼리 사진 찍고 있어요.
그럼 이제 출발해볼까요?
출발합니다.
저희 홍삼조는 요정님 두 명과 드림널스 팀원 두 명이 한 팀으로 다녔습니다. 저희는 뒤에서 지켜보는 보호자 역할이에요. 소중한 선물과 함께 설레는 마음으로 이동 중입니다. 첫 번째 친구 집에 도착했어요.
지금 첫 친구 집에 왔습니다. 산타로 변신 중입니다. 친구한테 줄 편지예요.
이 날이 정말 추운 날이었는데 친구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만나지 못해 아쉬웠어요. 선물과 편지만 전달하고 두 번째 친구를 만나러 갑니다.
어, 아니면 제가 잡을게요.
요정들이 알아서 척척 준비했어요.
잡을 수 있어요? 네네.
애기 못 본 게 너무 아쉽지만.
음, 또 선물 받고 기뻐했으면 좋겠다.
음.
이거 꼭 유튜브에 넣어주세요.
홍삼이들. 오늘 무슨 해지? 호랑이 해잖아.
네. 호랑이. 귀여워.
벌써?
진짜 잘 그리신, 잘 그리신다.
이, 이, 아, 내 이름으로 해도 되나? 하찮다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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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이러고 통편집 당하겠죠?
다른 요정들의 영상도 볼 수 있었어요. 준비한 풍선도 전달하고 율동도 열심히 췄습니다. 부족한 실력이지만 아이들이 너무 좋아해줘서 고마웠어요. 여러분들도 저희 공연 잠깐 보고 가세요.
오늘 빛이 찬란한 어린아이의 성탄이 추운 겨울이 다가기 전에 마음껏 즐기자.
저희에게도 선물을 준비해줘서 감동이었어요.
네, 여러분 저희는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너무 고생했어요.
성공적으로 마친 것 같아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와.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을 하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요. 음, 뭔가 뜻깊은 하루였어요. 애기.
홍삼걸즈 무사히 첫 데뷔 공연을 마치고 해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안녕.
널스 서포터즈가 되신다면 이렇게 좋은 봉사활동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도전해보세요.
네, 다음 구기에도 오시나요?
아, 오, 옵니다.
네. 저도요. 오케이. 안녕. 고생했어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케이.
산타 요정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이렇게 가는 것까지 찍어야지.
날씨는 추웠지만 마음은 따뜻하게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